조선시대 제14대 선조왕보다 4년 늦게 태어난 한 아이가 있었습니다. 이 아이는 어릴 적부터 한마을에 장난꾸러기로 소문이 자자하여 모르는 사람이 없는 이항복입니다. 어릴 적 사내 아이로서 장난 안 하는 아이는 없지만 이항복은 남달랐습니다. 이항복은 대담한 성격의 아이라서 서당에만 다녀오면 유난히 장난기가 발동하여 어느 날은 남의 집에 몰래 들어가 닭장의 문을 열어 닭을 풀어주며 도망치고 마당새가 마당을 쓸고 있으면 낙엽을 가져와 다시 뿌리는 등 사건을 자주 일으켜서 동네에서도 알아주는 말썽쟁이였습니다. 그러나 그 장난꾸러기를 어찌할 방도가 없는 것은 그 아이의 할아버지가 동네에서 유명한 유지였기에 아이에게 함부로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말썽을 피워도 악의는 없었고 남보다 활달한 외향적 성격의 끼가 표출되었을 뿐입니다. 한 번은 이런 말썽꾸러기도 좋은 일을 할 때도 있었습니다. 항복이 집 옆집에는 대감집이 있었고 그 집 담장을 사이에 두고 초가집 한 채가 있는데 나이든 한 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 가부는 마당 끝 토담 옆에 한 그루의 감나무를 심어놓고 정성껏 길렀습니다. 매년 겨울이 오면 나무를 따뜻하게 보온을 해주어 따뜻하게 보살펴 주므로 나무는 봄이 되면 파릇파릇한 잎과 이쁜 꽃으로 외로운 가부에게 기쁨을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가을이 되면 가지마다 주렁주렁 달리는 반짝이는 그것들은 큰 행복을 안겨주기에 탐스러운 붉은 감을 가부는 소중히 여겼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부터 감나무가 옆집 대감집 담 너머로 쭉쭉 뻗어나가더니 탐스러운 붉은 감들이 그곳으로만 열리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본 양반댁 대감은 감나무 그루는 담 밖에 있지만 감이 우리 집 우란에 열렸으니 우리 것이 틀림없다 라고 하면서 감을 모두 따가시기를 몇 년 동안 해가셨습니다.
해마다 이때쯤이면 담 너머의 감은 꼭대기에 딸 수 없는 몇 개의 감만 보였습니다. 몇 해 동안 반복되는 그 상황을 바라보던 과부는 너무 속상하고 슬퍼 눈물이 났습니다. 담 너머엔 양반댁이므로 어찌할 수가 없었습니다. 울다 지친 과부는 집마당 토담벽에 몇 개 안 되는 붉은 감을 보며 위안을 삼아 보아도 가슴이 먹먹해옴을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너무 화가 나서 도끼를 들고 나무를 찍어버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막상 내려치려니 자식같이 늘 한결같이 어루만지며 사랑을 주던 그 느낌에 그만 멈추고 말았습니다. 마침 장난꾸러기 항복이가 서당을 마치고 지나는 길에 외로운 과부를 만났습니다. 친구도 없이 쓸쓸히 지내는 과부에게 가끔 찾아와 말벗이 되어주곤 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왠지 기분이 무척 우울해 보여 의아해서 다구쳐 물어보았습니다. 할머니, 왜 그러시죠? 무슨 일이어요? 그러자 지친 과부는 항복이를 바라보며 힘없는 소리로 내가 알아서 뭘 하겠느냐? 라며 들었던 도끼를 내리며 주춤거렸습니다. 무슨 일인지 궁금한 항복이가 계속해서 집요하게 물어오자 그 성화에 못 이겨 과부는 한두어 말 하더니 가슴에 맺혔던 몇 년 동안 쌓인 원한을 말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아이에게 몽땅 털어놓았지만 과부는 속이 시원해진 듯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항복이는 과부의 말을 새겨듣고 무엇인가 한참 생각하는 것 같더니 입을 열었습니다. 할머니, 걱정 마세요. 제가 해결할게요. 라며 자신있게 과부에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과부는 웃으며 내 말은 고맙지만 저 댁이 어떤 집인데? 라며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습니다. 그러나 항복이는 정말 자신 있는 표정으로 암튼 걱정 마셔요. 라며 걱정하는 과부의 얼굴에 미소 지으며 인사하고 달아나 급히 나가버렸습니다. 종편을 곧 업로드 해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려요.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뵈어요. 안녕.